안녕하세요. 매일매일 궁금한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아가들, 애들 잘 크고 있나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얘는 호주매화인데요. 호주매화도 이제 꽃이 다 지고 저렇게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그리고 치설송인데요. 치설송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잘 크고 있고요. 얘도 모아 모아 해가지고 풍성하게 키우고 있고요. 얘는 석연화하고 리틀 장미인지는 확실한 건 모르겠고요. 리틀 장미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까라솔과 일월금인데요. 처음에 사갖고 왔을 때 한 2달 정도 됐거든요. 그 얘가 데리고 온 지가. 근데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분갈이 하려고 보니까 뒤에 잎장들이 다 상처가 나가지고 까맣더라고요. 거의 좀 100%, 80, 90%가 까맸었어요. 맨 위에 잎장들만 남겨놓고. 아니, 그걸 제가 살 때 몰랐는지 모르겠어요. 그 파는 그 사장님도 문제고 저도 문제고. 그래서 한 달 정도 나눴다가 돌아올까 싶어서 한 달 정도 나눴었거든요. 근데 안 되겠더라고요. 얘도 조금 물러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꼬집기를 해줬어요. 꼬집기를 해줬더니 이렇게 벌써 지금 자구들이 달고 나오네요. 색감도 이쁘게 끝털이 물들고 저렇게. 얘가 조금 일월금이 잘만 키우면은 색감이 엄청 이쁜 애예요. 그래서 데리고 온 애가 그 모양으로 데리고 왔으니 이거 잘 키워야 되는데 이거. 그리고 우리 집 얼큰이 로우 자구 잘 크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거 연봉도 지금 풍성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부엉이 머리 위에 숨겨진 자만도, 방울복냥인데요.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되게 이뻤었어요. 근데 이렇게 못난이가 돼가네요. 불이 빠져갖고 지금. 그리고 이거는 이게 뭐더라? 이름 갑자기 잊어버렸네. 얘도 부엉이 머리에다가 심어줬어요. 근데 물은 하나도 안 들었어요. 크지도 않고. 얘하고 같이 온 애거든요. 얘는 좀 많이 컸는데 얘는 안 크고 저렇게 야곱생이는 안 크고 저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저희 집 이제 수국이 활짝 폈어요. 이제 10% 등등한 거는 이제 새순들은 없어지고 다 핑크색으로 완전히 탈바꿈 했답니다. 완전 개화됐어요. 이것은 누에는 진주인데요. 이렇게 나오나요? 누에는 진주도 잘 크고 있고요. 수인데요. 수가 저희 집에 두 개 있어요. 얘는 좀 적은 애고요. 레티지아예요. 레티지아도 제가 처음에 이제 키우기 시작할 때 데리고 온 애에서 거기서 이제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심어준 애인데요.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튼튼하게. 색감도 이쁘게 물들었다가 이제 또 저렇게 또 빠졌네요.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. 그리고 아유, 화면 잡기가 불편하네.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. 얘는 이름 모르겠고요. 릴리시아나도 저거 깜장고무신에다가 심어줬었거든요. 근데 깜장고무신이 이제 너무 적어서 큰 데로 옮겨졌어요. 깜장고무신에는 애기 신발이라 아가들 심어줬어요. 릴리시아나도 색감이 끄터리가 이쁘게 이쁘게 물들고 있고요. 얘는 고스티, 쟤는 바나나 체인인데요. 조금 컸어요.
그리고 얘가 칠국수인지 모르겠네요. 정확한 건 잘 크고 있고요. 이거는 샴페인, 얘도 샴페인. 두 개는 샴페인입니다. 그 안에 있는 거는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예, 팡, 신도, 얘는 뭔지 얘는 신동, 신올, 수, 홍영을, 부용이 지금, 부용은 물은 지금 하나도 안 들고 지금 꽃대만 저렇게 물고 있습니다. 루비 네크리스도 잘 크고 있고요. 얘는 까라솔인데요. 저희 집에서 제일 오래된 까라솔입니다. 또 부용인지는 모르겠고요. 저 안에는 좀 찍기가 힘드네요. 그냥 한꺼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 안에 쪽에 있는 거는 석류나무예요. 석류나무가 제가 8년을 키웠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석류 꽃도 많이 피고 석류도 열고 그랬었는데, 제가 2년 전에 너무 막 잘 크더라고요. 그래서 꽉 차는 거예요, 베란다가. 그래서 다 가지치기 해줘버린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가지치기 할 때 제가 꽃눈을 다 잘라버렸던가 봐요. 그래서 작년부터 꽃이 안 피더라고요. 작년에 하나인가 두 개 피고 그걸로 땡치고, 올해도 보니까 올해도 별로 그렇게 꽃 구경 못할 것 같아요. 몇 개 없더라고요. 이렇게 이거는 말리향인데요. 이것도 종류가 백리향, 천리향, 말리향 그렇게 있더라고요. 제 거는 말리향입니다. 꽃도 피고 폈다가 졌거든요. 또 아유, 이렇게 저희 집 다육이들 현재 이렇게 잘 커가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좀 흔들거려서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